먼저 XC90 이야기를 좀 하고 넘어가야겠습니다. 18년도 중순부터 말이 나오기 시작했었죠. 첫 신형 모델이었던 XC90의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언제 나오는지, 14년 만에 풀 체인지 되었던 신형 XC90이 2016년도에 본격 시장에 나왔을 때 정말 오랜 세월 제자리 걸음을 면치 못하던 볼보의 구세주가 될 거라는 기대를 한 몸에 받았습니다. 어차피 플래그십이란 게 판매량과는 무관하게 브랜드의 정체성, 대표성을 띠는 모델을 지칭하는 것이 일반적이니까 실질적인 플래그십은 볼보에서는 XC90이라고 보는 거죠. 일반적으로 자동차 메이커에서 이야기하는 플래그십은 자사 라인업 중에서 가장 큰 고급 세단으로 정하는 게 일반적인데 SUV가 플래그십이라고 여겨지는 브랜드는 아마도 볼보가 유일할 듯 싶네요. SUV만 만드는 랜드로버는 빼고. 어쨌든 full change XC90에 걸었던 기대는 현실화되었습니다. 특히 디자인적인 완성도는 너무나 훌륭해서 찬사를 많이 받았죠. 그리고 이후 볼보의 신형 모델들은 XC90을 기준으로 패밀리 룩을 형성하면서 완전히 자리 잡았고, 그래서 지금 결과적으로 볼보가 완전히 살아났습니다. 안전도 중요하고 시트 편한 것도 좋은지 다 아는데 제가 생각하는 성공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 디자인 때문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외모가 먹어줘야 속내까지 궁금해지는 것은 인류의 공통된 취향 아닙니까? 그래서였을까요? 볼보의 새로운 패밀리 룩 디자인에 초석을 다진 수석 디자이너분이 계열사 브랜드의 총괄 사장으로까지 임명되는 일도 생겼습니다. 어쨌든 너무나도 센세이션을 몰고 왔던 XC90, 과연 어떤 성형을 가해서 그 상품성이 올라갈지 주목이 되었습니다. 실제 신형 XC90을 접해보고 다루어보니 그래도 사용자 입장에서는 몇 군데 개선이 필요한 아쉬운 부분이 있었던 것도 사실이었으니까요. 헤드램프에 쓸데없이 복잡해 보이는 장식 램프를 박아둔 것도 그렇고 2열과 3열 조작 스위치가 내구성이 떨어지는 것도 그렇고, 무엇보다 센서스 OS가 안드로이드 OS 버전으로 바뀌기를 기대했죠. 워낙에 자체적으로 개발한 센서스 OS는 오류가 많았으니까요. 그리고 마침내 작년 2월에 기다리던 페이스리프트 모델에 대한 공식 정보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어라? Refreshed란 단어가 붙여나왔네요. 사전적 의미는 이러한데 나름 의미는 알겠는 그런 단어인 것 같긴 한데 으레 자동차 업계에서 사용하는 페이스리프트란 용어를 쓰지 않았습니다. 나름 이것도 차별화를 위한 용어 선택의 발상인가? 중요한 건 뭐가 얼마나 개선되었을까이니 일단 내용을 살펴봤죠. 그런데 막상 보니 이게 뭐야. 숨은 그림 찾기인 것 마냥 거의 바뀐 부분을 찾기 힘들 정도의 미미한 변화만 가해졌을 뿐입니다. 안전기능에 약간의 업그레이드가 있긴 했지만 이미 XC40, XC60에서 먼저 선보여졌던 것들이고, 다시 말하자면 우리 소비자한테는 그런 것보다는 우선 생김새가 먼저 중요하지 않습니까? 볼보가 페이스리프트가 아닌 refreshed라는 용어를 사용한 게 자기네들이 <laughs> 생각해도 통상적인 개념의 페이스리프트 수준은 아니니까 그랬던 것 아니었을까 싶더군요. 이를 보는 미디어의 시각은 이랬습니다.
제목 지어내느라 나름 고생한 흔적이 보입니다. 물론 개중에는 제목부터 구라치는 것도 있고요. 이게 다 볼보 코리아의 마케팅 담당자의 선방이었다 생각합니다. 어쨌든 refreshed XC90 모델은 결과적으로 바뀐 게 거의 없어 실망스러웠습니다. 그렇게 볼보는 refreshed란 단어를 처음 사용하면서, 이건 순전히 제 개인적인 견해인데, refreshed란 facelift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약간의 수정을 가한, 즉 양악, 코, 보톡스, 쌍꺼풀 수술이 facelift라면 refreshed는 보톡스만한 수준? 별로 고민하지도 않고 돈 크게 들어가지도 않는 그런 선에서 다소 무성의한 상품성 개선을 한 것을 의미한다로 정의하고 싶습니다. 이래 놓으니 다른 모델들의 refreshed 버전이 나온다 한들 큰 관심몰이가 되겠습니까? 다른 90 시리즈인 S90, V90 시리즈가 그 다음 차례인데 그래서 별 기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난달 말 볼보 공식 미디어 사이트에 이 모델들의 21년식 refreshed 버전 공식 뉴스가 떴습니다. 봤습니다. 당연히 뭐가 바뀌고 뭐가 추가된다 라는 내용들인데, 그 내용들이 앞서 말한 refreshed 모델에 대한 제 선입견에 완전히 상반되는, 흔히 알고 있는 페이스리프트 수준과 비교해도 떨어지지 않는, 어쩌면 그보다 더 나은 개선점들을 담았더군요. 자, 여기까지가 서론이었고요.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S90, V90 모델의 refreshed 버전은 어떻게 다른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efreshed SMV90 모델에 대해서 현재까지는 공식적인 사진 몇 장과 영상 몇 개만이 올라와 있고 실차량이 리뷰된 적은 없어 자료가 많이 부족합니다. 하지만 일단 올라와 있는 사진과 영상 그리고 코멘트 자료만으로도 어느 정도 파악이 가능한 부분들이 있어서 이를 기존 모델과 비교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먼저 21년형 모델의 변경사양 골자는 아래와 같습니다. 하나씩 제가 아는 대로 살을 붙여가 보겠습니다. 이건 뭐 나와봐야 알겠지만 마일드 하이브리드 차를 아직 제가 안 타봐서 그 체감 효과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15% 정도의 연비 향상과 공해 저감 효과가 있다고 하고요. 출발 시 모터 동력의 힘이 보태어지기에 부드러운 주행감과 엔진 구동의 힘을 빌었던 전장류인 에어컨 등이 엔진 구동과는 무관하게 독립적으로 작동 가능하다는 점 등이 장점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니까 시동이 꺼져 있어도 에어컨은 계속 나올 수 있다는 얘기죠. 개인적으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아닌 이런 류의 시스템은 엄격해지는 배출가스 규제를 만족하기 위한 메이커의 고육지책이라고 보기 때문에 결국에는 순수 전기차로 가는 과정에 있는 과도기적인 시스템에 불과하다 봅니다. 물론 기왕 만드는 김에 최대한 장점을 많이 뽑아내려는 메이커의 노력이 더해져 이점이 있는 것도 사실이겠지만 일단 차량의 구조가 조금 복잡해지겠죠. 그럼 고장도 늘어날 거고, 순수 내연기관 대 마일드 하이브리드 중에 선택하라면 검증되고 숙성된 순수 내연기관 차를 사겠다는 분도 있지 않을까요?
공식 자료에는 S90 T8 모델을 예로 보여주고 있어 역시 안개등은 없습니다. 범퍼의 전반적인 형상이 달라졌음은 어렵지 않게 눈치챌 수 있고요. 범퍼의 디자인이 제법 많이 바뀌었네요. 그 결과 전방 센서 중 중앙 쪽에 위치한 두 개의 위치도 좀 더 상단으로 옮겨졌고요. 특히 좌우로 길게 가로지르는 크롬바가 차를 좀 더 엣지 있고 존재감 있어 보이게 하는 듯 합니다. 잘 닦아놓은 주변 풍광이 저기에 반사되어 멋져 보이긴 하겠는데 죽었다 깨어나도 내 차를 저각도에서 볼 일은 없겠습니다. T8을 제외한 모델은 안개등이 범퍼 하단 부분에 들어가죠. 리프레시드 90에서도 T8 제외한 모델은 안개등이 들어갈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위쪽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곧 살펴볼 리프레시드 V90 CC 모델을 감안해 보면요. 전면 그릴도 살짝 바뀌었는데 특히 그릴 핀이 안쪽으로 굽은 깊이는 같아 보이지만 라인 중간에 두 번의 뚜렷한 변곡점이 있네요. 그럼 V90 CC 모델의 앞모습은 어떨까요? V90 CC의 구형과 신형의 앞모습 이미지를 반씩 섞어보니 역시 앞 범퍼의 형상이 좀 달라졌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처음 V90 CC를 봤을 때 상당히 인상적이었던 것이 전면 범퍼 하단 부분에 자그마한 날개 같은 저 부분이었는데 refreshed 버전에서는 저게 사라지고 전체적으로 완만해졌어요. 그릴 디자인의 핀 각도는 앞서 본 S90과 같은데 중간중간 크롬 포인트가 있는 것은 전과동 되겠습니다. 범퍼의 디자인이 바뀌면서 안개등의 위치가 상단으로 옮겨졌는데 사이즈는 오히려 작아졌습니다. 기존에도 광량 부분에서는 아쉬움이 좀 있었는데 코너링, 안개등 두 가지 역할을 병행하는 저 작아진 램프의 효과는 어떨지 나중에 실물을 봐야겠습니다. 헤드라이트 쪽은 바뀐 게 없습니다. 그럼 이제 뒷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디자인이 소소하게 바뀌었지만 그 모습을 구성하고 있는 tail lamp가 대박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공식 자료에서도 The Most Striking Feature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뒷모습에서는 tail lamp가 주연, 뒷범퍼 디자인 변경은 조연 정도로 여기시면 되겠네요. 같이 보겠습니다. S90의 taillight가 간결하고 깔끔해졌습니다. 처음 S90 나왔을 때가 기억나는데 뭔가 되게 신선하긴 했는데 가운데 라인이 복선 형태로 불까지 들어오니까 조금 산만하다는 느낌도 있었고 무엇보다 램프 housing 내에서 빛이 저렇게 번져 보이니까 깔끔한 인상이 덜했습니다. 신형은 물론 밤에 직접 봐야 정확히 그 느낌을 알 수 있겠지만 왠지 깔끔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대박 변화인 Signature Light and Sequential Turn Signal 기능이 들어갔는데 이게 signature light라는 거겠죠? Sequential Turn Signal은 우리가 그간 아우디에서 많이 보았고 이제는 현기차에도 들어가는 바로 그 순차적 점등 방식을 일컫습니다.
근데 라이트의 끝자락 라인이 다소 명료하지 않고 뭉개지는 느낌은 있어 보이지만 이 역시 실물을 봐야겠죠. 어쨌든 상당히 근사해 보입니다. 기존 S90이 전구 광원이었기 때문에 이게 LED 방식으로 바뀌었어도 고마웠을 터인데 sequential 점등 타입으로 두 단계를 업그레이드한 셈이 되었네요. 아, 그래서 저렇게 출시 전 road test 할 때 테이핑으로 가려놨던 거구나 싶네요. 더불어 트렁크 끝 디자인이 위처럼 스포일러 형상을 머금고 일체형으로 나와버렸습니다. 기존에는 저 스포일러 옵션을 덧대는 방식이었었죠. 이제 저 옵션은 다 판 것 같네요. 이런 건 신차 출고 시에 장착하지 않으면 나중에라도 하질 않으니까요. V90 시리즈 역시 이 테일 라이트가 바뀌었는데 이것도 역시 굉장히 멋있습니다. 테일 라이트가 위아래로 늘씬하게 디자인된 것이 V90 시리즈의 특징인데 이게 단계적으로 켜지니까 그냥 우아스럽습니다. S90과 마찬가지로 연속적으로 점등되는 과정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런데 영상을 아무리 유심히 봐도 수십 개에 달할 LED 광원들의 구분이 쉽지 않네요. LED 파워라고는 하는데 도미노처럼 중간에 딱딱 끊기는 느낌이 없어요. 아마 LED를 30개 이상 박아넣어 이를 단시간에 모두 연속 점등시키는 듯 합니다. 아쉽게도 V90의 방향지시등은 어떻게 켜지는지 영상 속에서는 보이지를 않아 확인이 불가능했습니다. 이제 범퍼 쪽 디자인을 좀 보겠습니다. 신형에서는 범퍼 아랫부분의 디자인이 바뀌었다기보다는 구성이 달라진 것으로 여길만 한데요. 범퍼 라인과 별개로 구분된 배기 파이프와 디퓨저 부분이 통째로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주목할 부분이 머플러 팁이 보이질 않습니다. 이건 V90 CC도 마찬가지더군요. 과거 볼보 S80 D2에서 이런 유형의 hidden pipe 형식을 썼었는데 공식 사진 자료에 모델의 trim이 모두 나온 것이 아닌 최상위 trim으로 팁 halo만 올라온 것을 감안하면 어쩌면 전 trim에서 머플러 팁은 감춰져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더군다나 이러한 디자인은 시각적 균형감을 고려해 봤을 때도 꽤 오래 유지될 거라 당연하게 여겨왔던 부분인데 이게 없어진다면 뒷모습이 조금 밋밋하다는 소리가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앰프가 업그레이드 되었으며 자동으로 소음을 상쇄시켜주는 noise cancelling 기능이 추가되었고 재즈클럽과 같은 분위기를 연출해주는 음향 모드가 추가되었다는데 현 고텐버그 콘서트홀 모드 외 하나가 더 추가된 것으로 이해했습니다. 이 부분은 딱 요렇게만 간략히 설명되어 있어 일단 패스. 에어 클리닝 시스템이 업그레이드 되었다는데 기본으로 탑재될 앱으로 이를 항시 모니터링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PM2.5 수준의 필터가 탑재되어 몇 분 내에 실내 공기를 깨끗하게 정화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 프로세스를 볼 수 있다는 거죠. 눈에 보이지 않는 먼지가 깨끗해지는 과정을 시각화한 건데 꽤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합니다. 필터 스펙이 2.5면 초미세먼지 대응이라고 합니다.
S90에는 뒷자리에서 쓸 수 있게끔 12V 시가잭 전원 단자가 있었는데 저걸 없애고 그 자리에 USB-C 타입 단자 2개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실제 필요에 따라 좌측과 같은 젠더를 많이들 구매해서 쓰고 있죠. 이제는 그럴 필요 없게 되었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하긴 금연이 당연시되는 세상에서 수십 년간 이어온 앞자리 12V 단자도 삭제는 시간 문제일 듯 하네요. 공식 자료에는 12V 대신 USB-C 타입으로 라고만 되어 있어 V90CC는 230V 아웃 단자라 이것도 같이 바뀌는 건지는 명확치 않습니다. 그런데 아마 아웃도어를 지향하는 CC의 컨셉을 봤을 때 이건 유지될 것 같네요. XC40에서 처음 도입된 무선 충전 시스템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런데 리프레시드 90 모델의 실내 인테리어 사진이 나온 게 하나도 없어서 어느 위치에 저 무선 충전 패드가 들어갈지는 모르겠네요. 기존 실내 공간을 봤을 때 센터 콘솔 앞쪽에 있으나마나한 저 작은 공간이 효율성이 별로였던 점을 감안해 보면 저 부분이 새롭게 구성돼서 세로가 아닌 가로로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즘 무선 충전 시스템은 거의 대부분 고속 충전이 일반적이죠. 과연 90 시리즈에 새로 들어가는 무선 충전 패드가 고속일지 완속일지는 나중에 확인해 봐야겠지만 고속 방식이 적용된다면 정말 좋겠습니다. 지난 20년식 XC90 리프레시드 모델에서부터 처음 적용되기 시작한 직물 시트를 이번 SNV90에서도 선택 가능하게 했으며 여기에 더 나아가 레더 프리 옵션도 선택 사양으로 상급 트림에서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레더 프리가 뭔가 싶어 검색해보니 일명 비건 시트라고도 불리는데 차량 인테리어에 천연 동물 가죽을 소재로 쓰지 않는 방식을 의미한다네요. 동물 보호를 외치는 사람들의 요구가 있었나 봅니다. 그런데 채식을 고집하는 사람들도 가죽 제품을 꺼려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얼추 연관성은 있어 보이긴 하죠. 여기까지가 지난 2월 말에 오픈된 21년식 리프레시드 S90, V90에 대한 정보였습니다. 더 좋은 소식으로 위 내용 중 몇 가지는 다른 21년식 모델에도 공통적으로 적용될 예정이라는데 XC90, 60 시리즈에도 등의 변경 사항들이 공통적으로 적용된다고 합니다. 참고로 본 S90, V90 리프레시드 모델 공식 자료와 같은 날 올라온 XC60 T8의 공식 이미지가 몇 장 있었는데요. 제목에 refreshed라는 단어가 붙어서 올라온 것을 보니까 21년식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외형적으로 바뀌는 건 전혀 없어 보입니다. 나온 지도 얼마 안 된 모델이기도 하지만 다소 올드한 90 시리즈까지만 외형의 변경까지 가해 refreshed 모델을 출시하고 60은 그냥 위에 기능적 업그레이드 사항들만 적용돼서 refreshed 모델이라고 나오고 외적인 변화는 글쎄 두고 봐야겠습니다. 자, 이제 결말입니다.
S90, V90은 말은 refresh라지만 진정 페이스리프트보다 더 성의 있는 상품성 향상에 굉장히 공들인 티가 나는 변경 사양들이 다수 있다는 거. 이 정도면 지금의 20년식 모델 구매를 생각하시는 분은 연기를 해볼 만도 하다는 거. 6개월도 안 남았으니까요.